집합 x가 일, 이, 삼, 사, 오고 x에서 x로의 함수 f 중에서 에프이가 이가 아니고 에프사가 사가 아닌 일 대일 대응 f의 계수 구하세요. 아닌가 아닌 거보다는 에프이가 이인 거, 에프사가 사인 걸 제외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이게 그리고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또는으로 가셔야 돼. 또는으로. 그러니까 여사건을 가자는 얘기야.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걸 구하는 것보다는 전체 개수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것들의 개수를 <laughs> 빼는 게 낫다는 거지. 에프이가 이고 또는 에프사가 사인 그리고 일 대일 대응인 것을 구해서 전체 일 대일 대응의 개수가 몇 개지? 오백이지? 오백에서 빼자고. 에프이가 이인 거는 에프이는 이로 결정이 됐으니까 나머지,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아, 대충 설명해야 돼. 이걸 제대로 설명해야 돼. 제대로 설명을 해보자. 다시 아니고 아닌구 이런 거보다는 아니고 아닌 거를 구하는 거보다는 이게 여사건이지. 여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해서 전체 경우의 수 오백에서 빼자고. 그러니까 에프이가 이인 거는 이가 이로 결정을 했다는 거야. 근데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잖아. 그럼 일, 삼, 사, 오는 나머지 네 개 또로로로 쓰면 되는 거니까 역시 일 대일 대응이니까 사백이 있지. 근데 에프사가 이번에 사인 거, 에프사가 사인 거, 사가 사로 했으니까 뭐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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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쏘든 어떻게 하나하나씩 쏘면 되겠지. 역시 사팩인 거지. 근데 문제가 있어. 요놈 요놈 안에는 에프이가 이로 쓰고 사가 사로 쓴 거. 그러니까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단 말이야. 두 번 써준 거야. 그러니까 더한 다음에 삼백을 빼줘야 돼. 한 번은 빼야 돼. 이가 이로 쓰고 사로 샀으니까 일, 삼, 오가 일, 삼, 오한테 쓰는 경우에서 삼백을 빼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빼야 돼. 이거 백에서 결국 대충 설명한 거 같다? 자세히 설명한 게 아니야. 에이, 에이, 이걸 빼야 된다고? 그럼 답이 나오겠지.